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드니 날씨가 평균 19도 정도 된다고 하네요. 시드니 지금 하늘이 약간 뿌연데요. 산불 예방 차원에서 미리 잔불을 태운다고 합니다. 오늘 제 생일이기도 한데요. 오늘 가까운 왓슨스베이 가서 산책할 건데 여러분도 같이 가실래요? 도착한 순간부터 저는 힐링이 벌써 되고 있습니다. 지금 걷고 있는 이곳은 크리스티슨 팍입니다. 강아지와 목줄 없이 산책할 수도 있고 바스켓볼 코트가 생겨서 가족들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 좋은 등대도 보고 해안 산책길로도 아름다운 곳이죠. 지금 해안 산책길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저기 오른쪽 경치가 좋은 절벽 위에 도버 하이츠가 있고요. 그 옆으로 다이아몬드 베이 산책길이 나 있습니다. 이 산책길을 걷고 있으면 뭉게구름과 조화를 이룬 바다를 보면서 무의식적으로 그냥 자연과 하나 되는 아주 평화스러운 힐링 타임을 가지곤 합니다. 왼쪽에 둠바 헤드가 보이는데요. 둠바 헤드 언저리에 낀 안개가 새로운 특별한 감성을 자극하네요. 저 멀리 지은 지 200년이 넘은 등대도 보이고요.
저기 물결 사이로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 보이네요. 세상에, humpback whale이네요. 이 혹등고래는 지구에서 제일 큰 동물이라고 하는데요. 구글에 찾아보니까 길이는 16m, 몸무게는 40톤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저 모습은 whale flocking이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재주 부리기를 좋아하는 녀석인가 봅니다. 지금 숨소리 들으셨어요? 큰 숨소리가 정말 대단하네요. 제가 이미지 사진 하나 넣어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친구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정말 운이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보시는 하얀 등대는 1818년에 세워진 호주 1호 등대 Macquarie Lighthouse입니다. 높이는 26m이고 안에 들어가시면 가이드 투어도 하실 수 있다고 하네요. 오늘 해안 산책하면서 모처럼 저에게는 힐링 시간이 되었는데요. 여러분도 힐링 시간이 되셨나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봐요. Bye.